맞나?
자, 칠 번에 둘레 길이가 얼마라고 했냐면 둘레가 십이라고 했어요.
이건 팔 번인가? 어, 저 죽었어.
이 직사각형 둘레가 십이라는 얘기는 요 하나를 x라고 해주면 얘는 육 빼기 x가 되겠죠. 합이 전체가 십이기 때문에. 맞아? 둘레가 십이라며. 그때 네 개의 원의 넓이래. 이걸 지름으로 하는 원. 여기 원 하나 그리고 대충 그려보면 여기 또 원 그리고 여기 또 원 그리고 여기 원 그려가지고 이거 네 개 다 합하란 얘기야 그냥. 아무 뭐 다른 얘기 없지. 그 이런 원 네 개를 합하래. 그럼 요거 반지름이 이분의 x고 얘도 반지름이 이분의 육 빼기 x잖아요. 그러면 이분의 x제곱 파이 더하기 이분의 육 빼기 x의 제곱 파이. 맞죠? 이게 원 두 개 넓이지? 이거 두 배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맞나요? 이거의 최소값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이거 최소값. 자, 그러면 얘는 일단 x의 범위가 영과 육 사이거든요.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요. 맞죠? 그럼 이차함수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y라고 할까? 그 y는 이거 제곱, 어, 네, 그냥 바로 쓸게요. 이분의 x제곱 육 빼기 x의 제곱 파이. 이거 아닌가? 사분의니까 이. 둘 다 곱해주면 맞아? y는 이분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어, 더하기 얼마가 돼요? 이거 삼십육 파이. 그러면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일 팔인가요? 어, 일 팔의 파이가 되겠죠. 자, x가 얼마면 최소가 됩니까? 삼이면 최소 되겠지? 축에서? 그죠? 어, 그래프가 지금 어, 뭐 아래로 볼록인 형태니까 축에서 최소. 자, 이거 대입하면 되는 거죠? 맞죠? y는 얼마가 되겠어요? 삼 대입하면 어, 구 파이네요. 그지? 요게 최소값이다.